자, 46번 문제. Y는 fx 그래프는 요 밑에처럼 생겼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gx를 했으니까 gx를 써볼까? 우리가 아는 정보는 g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놓을 수 있어. 자, 거기서 조건 한번 볼까? limit x가 0 우극한으로 갈 때 fx분의 gx 요게 1이 나왔대. 자, 일단 한번 볼까? Fx는 0 우극한으로 갈 때 fx 0 여기 있어. 0 우극한 오른쪽 그래프 어디로 오고 있나? 마이너스 1을 향해서 이렇게 오고 있네. 맞지? 즉 얘는 마이너스 1분의 g0이 되는 거야. 이게 1 나오네. 따라서 g0은 얼마? 마이너스 1이라는 조건. 다음 두 번째 거 볼까? X가 1 좌극한일 때 fx-1 곱하기 gx가 3 나와야 된대. 1 좌극한이 여기 들어가면 1 좌극한에서 1을 빼주면 봐. 1 좌극한이 있어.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을 해줘. 맞지? 그러면 0 좌극한이 되겠지. 1에서 1 빼준 거야. 근데 좌극한은 살아있잖아. 됐어? 그러면 얘는 0 좌극한을 봐야 돼. Fx에서 0 좌극한은 0 기준에서 좌극한은 어디로 오고 있어? 1로 오고 있네. 얘는 1 곱하기 g1이 되겠네. 여기 있는 1 좌극한은 gx에는 다항함수니까 그대로 들어갔잖아. 이게 얼마래? 3이래. 따라서 g1은 3이 된다. 됐어. 이거 조건 두 개 찾았으니까 g0은 마이너스 1이니까 gx는 x제곱 더하기 ax, b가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고 g1은 3이야. 1 넣으면 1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 3이니까 따라서 a는 3이 되겠네. 그러면 gx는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, 따라서 g2를 구하시오. 얼마? 9가 되겠네.